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일과 시로 보는 운명 신유일 갑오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본인 걸 아시려면 이제 뭐뭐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일주하고 해당 시가 쭉 나오면 거기서 이제 보시면 대략적인 본인 운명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신유일주는 일단 좀 냉하다, 차다. 가끔 우리가 볼 땐 야, 뭐 이렇게 한번 찔러도 뭐 피도 안 나오겠네 할 정도로 그런 차가운 기운이 좀 있긴 하고요. 예리하고 날카롭고 분석도 잘합니다. 손도 매워서 마사지 하든지 지압하면 아주 뭐 대단히 뭐 이런 거. 그래서 의사 약사 못한 분들이 또 대체의학으로 이걸 또 하시는 분도 있고요. 이제 자존심이 좀 강하고 남한테 지기 싫어한다. 그리고 약간 또 이렇게 틱하는 이런 뒤끝도 좀 있기도 합니다. 성격은 좀 깔끔한데, 그 남한테 그걸 이제 강요를 하면 상대방이 되게 싫어하죠. 근데 이렇게 좀 직설적이보다 좀 우회적으로 얘기를 하면 좋은데, 너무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서 어떨 때는 또 사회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신유일주가 신강하면 또 이 아부도 전혀 못합니다. 그래서 사회적으로 조금 그런 것도 좀 약간 낮추면 살기가 조금 편한 점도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신유일주가 신강하면 군인, 경찰, 검찰도 하고요. 또 뭐 보석이니까 인테리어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예능도 가능하죠. 약간의 그 예능적인 기질도 갖고 있으니까 일단은 갑오시까지 이렇게 좀 보시면 자식은 요새 뭐 셋이가 안 나겠지만 삼자를 낳으면 이자 두 명이 효도를 좀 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, 약간 신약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오화가 이제 목생화 화극금 이렇게 하니까 진술충미 하고 이제 신월 유월 이제 하죠. 그러니까 가을철에 태어나면 신강해지죠. 그러면 이제 저 갑오가 재관이라 부귀한 사주다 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래서 좋다 또 이렇게 보죠. 그건 남자나 여자나 그건 똑같은 거니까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두 번째 사유 축생은 오가 도화입니다. 오가. 도화 중에 오도화가 제일 좀 강하다고 봐요. 불 붙는다, 그냥 푹 빠진다, 뭐 버닝러브다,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거기다가 이제 요게 관에 해당하잖아요. 관. 여기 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도화하면서 관을 들고 오기 때문에 여자를 얻으면 자칫하다가는 애까지 그러니까 이제 낳을 수도 있는 그런 소지를 좀 갖고 있다. 그런 거 한번 좀 여러분이 좀 보시면 좋겠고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묘유술은 철새 계금인데 지금 유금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묘나 술월이 되면 의사, 약사 또는 뭐 역학, 종교인도 가능하다. 뭐 의사가 제일 낫겠죠. 뭐 이쪽으로 살려면 이제 그런 쪽으로 안 풀리면 뭐 역학이나 종교인으로도 많이 간다. 왜 철새 계금은 남이 못 보는 걸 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아까 진술측미하고 이제 가을철은 신강해지면 남자나 여자나 다 부귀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지금 네 번째 해묘미생은 그러니까 돼지띠, 토끼띠, 양띠는 유가 잿살이다 이렇게 봅니다. 잿살이니까 구금감금도 할 수 있고 운에 따라 나빠질 수도 있으니까 형법, 형이나 법 쪽에 형 관련 법 쪽에 관련으로 가면 그런 걸 많이 피할 수 있고, 또 아까 얘기한 대로 의사로 가도 왜 그러냐면 잿살은 수술도 되고 구금감금도 되기 때문에 의사로 가면 이제 수술 같은 것도 좀 많이 피해간다, 액땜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음양 착삭살이기 때문에 어머니 계통, 그러니까 외숙 쪽이 좀 몰락한다, 잘 안 된다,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게 토금월, 아까 이거 한 거, 토금월이 되면 부귀하고 일단은 가정이 화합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인월이나 5월 뭐 이렇게 되면은 화가 많아지죠. 그리고 또 인호가 탕화살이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인도 되고 자식도 돼요. 그러니까 부인 자식이 기신으로 변하기 때문에 부인도 현명치 않고 자식도 좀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. 그래서 약간 처자식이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, 내가 신약하는 봄이나 여름생. 그 이제 우리는 인월, 묘, 인월, 이 봄도 되고요. 이것도 여름인데 인월 5월이 더 좀 심합니다. 그러니까 목화운이 오면 이게 좀 녹기 쉬우니까 처자식이 별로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, 또 그렇게 되면 요게 녹아요. 그러니까 유금이 녹으면 치질맹장, 그 다음에 이제 치아 이런 쪽이 좀 나빠서 치질맹장으로 뭐 맹장은 뭐 한번 뛰면 그러니까 치질로 좀 오래 고생한다. 요렇게도 되고요. 탕화살이기 때문에 인오는 탕화살이기 때문에 만약에 묘대운이라서 요게 나쁜데, 좋은데 묘충하고 인월 오월 되면 그때는 탕화살이라 뭐 죽고 싶은 생각도 좀 든다. 뭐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가을철이면 신금 유금이 이렇게 오면 비견겁이 나란히 앉으니까 뭐 이복 형제도 있을 수 있다. 또는 축이 오면 유축궁극, 사가 와도 사축궁극하니까 축월 사월도 왜 내가 신약하면 좋아질 수 있죠. 왜냐하면 이게 토금운이 오니까 내가 강해지니까 좋지만 이복 형제는 피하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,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신자진생은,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띠, 쥐띠, 용띠는 유금이 도화살이다. 이게 도화살이다. 이게 도화살. 도화살이니까 운 나쁠 땐 또 여자 문제 이런 것도 해서 내가 좀 힘들게 할 때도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런 것도 좀 잘 좀 보셔서 판단을 좀 내리시면 좋겠다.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요 사주 자체는, 요거 자체는 괜찮아요. 이제 월에서 뭐가 없느냐에 따라 좀 신약해지느냐, 신강해지냐. 신강해지면 요걸 다 가질 수 있고, 재간을 신약하면 좀 내가 뭐 비견겁이나 인수가 좀 용신으로 돼서 좀 특이하니까 연호를 잘 좀 한번 보시면 판단을 좀 내릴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